13일 토요경제 뉴스입니다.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앞으로 금융권의 2만여 건의 정보가 핀테크 기업에게 공개됩니다. 이번에 공개되는 정보에는 금융시장 동향과 연도별 자산부채, 은행 경영 통계 및 월별 외국인 투자자 증권 매매 동향, 금융회사 채용정보, 금융소비자 뉴스, 보도자료, 금융감독정보, 금융감독제도 일반, 분야별 감독제도, 외국인 국내 투자 동향 등입니다. 이에 따라 누구나 금감원 홈페이지에서 한 차례만 이용을 신청하면 2만 2천여 건의 콘텐츠를 활용해 웹이나 모바일 앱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. 금감원 관계자는 핀테크 기업은 제공된 콘텐츠로 금융 소비자를 위한 맞춤형 금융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며 민간 부문의 아이디어를 결합한 새로운 부가가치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 자세한 소식은 토요경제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